세금은 또 저희한테는 좀 민감한 주제잖아요. 전에 금투세 얘기 나올 때 그때 시장이 좀 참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요. 거래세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큰 악재거든요. 저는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좋게 작용될 수도 있는 게,
그리고 지난주 뭐 기억나는 매매 있으세요?
지난주요? 요즘 매매가,
딱히 기억나는 매매가 없나요?
네, 시장이 너무 심심합니다. 지금 시장이 딱 큰형님들이 다 휴가 간 것 같은 시장입니다. 분위기가 딱 그렇고요. 그리고 관세도 이제 팔월 일일까지 얘기가 뭐 계속 협상이 진행 중이다 하고, 개인적으로는 아마 극적인 협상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때까지는 그래도 뭐 불확실성 때문에 좀 지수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있고, 형님들은 휴가 가서 유동성도 좀 줄어든 것 같고, 그런 느낌이라 이제 매매를 많이 안 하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관세 문제가 해결이 될지도 모르는 이 상황에 이제 세금 문제까지 나오더라고요. 법인세도 법인세고 주식 거래세도 좀 올릴 거다. 세금이 올라가는 거는 시장에는 악재긴 하죠. 안 좋은 거긴 한데, 그래도 거래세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큰 악재거든요. 저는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보통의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대부분 좋게 작용될 수도 있는 게, 거래세가 줄어들고 프로그램 같은 알고리즘이 초단타 치는 그쪽 애들이 판을 많이 쳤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매매하기에 되게 까다로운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거래세가 올라가면은 그 알고리즘의 매매가 좀 줄어드는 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뭐 끌고 가는 매매를 한다거나 뭐 신고가 돌파 매매를 한다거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승률이 올라가죠. 그런 알고리즘이 종목들을 막 좌지우지하지 않으니까. 그거 하나는 그나마 조금 좋게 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막 신고가를 뚫어주는 자리에서 프로그램이 호가에 한 십만 주 있어요. 지가 그걸 다 사요. 뚫어요? 바로 그냥 십만 주를 다 팔아요. 이런 식으로 종목을 갖고 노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그램을 정말 안 좋아하고, 프로그램이 꾸준히 사면 상관없는데 계속 지가 다다닥 다 산 다음에 다다닥 다 팔면서 종목을 이렇게 올려버리고 그대로 이렇게 꽂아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최근에 제가 매매했던 종목 중에 동양철관이 그게 되게 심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매매를 안 했더니 또 오늘은 꾸준히 잘 사고 잘 가더라고요. 제가 매매를 안 하니까. 아무튼 프로그램을 개인적으로 되게 안 좋아하는데, 그 프로그램이 거래세가 줄어든 다음에 그런 짓거리가 좀 심해졌거든요. 근데 거래세가 늘어나면, 물론 저는 이제 매매할 때 세금이 늘어나는 거니까 안 좋지만, 그런 프로그램도 같이 매매하기가 부담스러워질 테니까 오히려 수익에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알고리즘 특유의 요즘에는 엄청 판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기만 하면은 위에서 다 던져버리니까 이게 사실 저희가 손절이 좀 빠른 매매를 하지만 그렇게 던져버리면은 손절이 좀 많이 밑에서 나가거든요. 근데 그렇게 거래세가 좀 조정이 되면은 어느 정도 매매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수월하겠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뉴스 보고 아, 큰일 났네 하고 있었는데 듣고 보니까 뭐 오히려 좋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냥 세금이 대폭 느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쥬 말을 듣고 보니까 저도 되게 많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맨날 프로그램이 막 파바박 던져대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서 조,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근데 법인세 올라가는 거는 일단 기업의 그 영업이익에 직결되기 때문에 당연히 안 좋고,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또 내려버리면은 연말쯤 되면은 대주주 양도세를 피하려고 매도 폭탄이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연말에 보통 장이 좀 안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양도세 피한 금액이 다시 돌아와서 연초에 좋은 그런 현상들이 종종 나오는데 그게 다시 돌아올 수 있죠. 곧 연말이잖아요. 칠월이 이제 끝나가니까 시월, 십일월부터 그 양도세 피하고자 하는 물량이 나와요. 관세가 해결이 되고 세금적인 그게 문제가 되면은 또 거의 곧바로 이제 세금 때문에 시장을 또 관망해야 되는, 그렇게 될 수도 있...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개인적으로 그거는 그렇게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세금은 또 저희한테는 좀 민감한 주제잖아요. 전에 금투세 얘기 나올 때 그때 시장이 좀 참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요. 국장이 세금에 좀 민감합니다. 세금적으로 좀 안 좋은 이슈가 있고 불확실성이 생기면 시장이 좀 약해져요. 지수도 좀 무너질 때도 많고, 그래서 그런 게 없었으면 했는데 일단은 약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관세 문제가 해결이 돼도 다시 한번 또 관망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는 좀 좋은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관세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못 가고 이제 빌빌대던 게 있는데 그게 사실상 거의 막바지에 왔어요. 협상이 잘 됐다 뉴스가 나와도 당연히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했고, 그런 뉴스가 없이도 불확실성 해소 거의 직전까지 왔으니까 계속 꾸준히 올라갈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세금 이슈 때문인지 오늘도 적당히 높게 시작을 해서 약간 간 타더니 또 다 빠지더라고요. 아, 아직은 계속 관망은 해야 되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 있죠. 또 시장 변동성도 너무 약하기도 하고요.
또 그냥 이번 주 원래 매매하려고 했던 전략이 트럼프 관세 쪽 위주로 테마가 좀 이뤄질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끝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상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테마가 좀 유동성이 있겠구나 좀 생각해서 이번에 그냥 농축산물이랑 이제 알래스카 이런 쪽에서만 좀 집중하려고 관찰하고 있어요.
저도 뭐 비슷한 관점이긴 한데 휴가철이기도 하고 뭐 관세 이슈도 있고 그 월말이기도 하고 조심해서 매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꼭 그렇진 않아요. 재작년에는 칠월, 팔월이 제일 좋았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제 최대 수익 다 칠월, 팔월에 났고, 무조건 칠월, 뭐 무조건 팔월 안 좋다 이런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아, 저는 함부로 막 예견하진 않아요. 대신에 팔월에 관세 문제가 해결돼도 세금 문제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그 문제를 시장에서 별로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우상향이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아니면 문제가 아예 해결될지도 모르는 거고, 가봐야 알기 때문에 생각은 하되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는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삼전이 이제 이십이 조 수주 내가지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관련주들도 좀 올라가긴 하는데, 어, 저는 손이 안 나가더라고요. 왜냐면 지수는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삼전이 아침부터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이십이 조 뉴스로 갭을 띄우고 시가 고가로 쭉 빠지면서 그냥 계속 밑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밥 먹고 온 사이에 갑자기 급등이 나왔었는데, 만약에 앉아 있어서 그 급등을 봤다면 관련주들을 매매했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앉아있는 동안은 삼성전자도 계속 빠지고 지수도 빠졌기 때문에 관련주들 저는 매매할 생각을 안 했었고, 돌아왔을 때는 이미 대장주가 상한가가 있고 이 등주가 한 이십칠 퍼센트, 삼 등주가 이십이 퍼센트 매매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거를 타이밍 맞게 삼성전자 반등을 보면서 잘 매매하시는 분들은 좋았겠지만 지금의 저희처럼 이렇게 <laughs> 좀 뒤늦게 왔으면은 보내주고 그냥 쉬어야죠.
아까 저는 핸드폰으로 부랴부랴 매매했습니다. <laughs> 그걸로 오늘 좀 손실이었는데 다 메꾸고 수익으로 돌렸습니다.
또 디앤서님은 또 핸드폰으로도 잘 사시더라고요. 저는 핸드폰으로는 장 끝나고는 몰라도 장중에는 막 자주 사지 않습니다.
저도 핸드폰으로 하면 무조건 손실 보는 약간 징크스가 있어가지고 종가 베팅하는 그런 거 아니면 장중에 매매 안 해요.
기다리면 진짜 갑자기 와요. 올해 기준으로 사월이랑 유월이 좀 많이 좋았던 불장인 것 같은데, 사월에도 사월은 좋은 장 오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게 아니라 삼월 장 지나가고 사월 이제 매매하는데 어? 뭐가, 뭐가 되게 잘 되네? 어? 종목들이 힘이 엄청 세네? 그리고 그때 또 엔엑스티가 나왔잖아요. 어? 엔엑스티에서 이렇게 매매하니까 거의 맨날 수익이네? 이런 식으로 매매하고 지나가 보니까 불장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팔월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그냥 하던 대로 하되 뭔가 지금처럼 좀 종목들 힘도 약하고 매매할 것도 없으면 그냥 좀 눌러서 하고, 좀 잘 되네, 종목도 많네, 힘도 강하네 하면 조금씩 올리면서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보통 월 초만 봐도 그 달에 약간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조금 보이긴 하거든요. 사월 같은 장은 제가 아마 뇌동을 끊으려고 그때 체육관을 끊었었는데 <laughs> 체육관에서 이제 어 불장의 한계를 좀 느끼고서 매매를 많이 했는데, 아마 팔월도 이제 초반 분위기를 보고 괜찮으면은 팔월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근데 칠월 같은 경우에는 아직 관세 얘기도 많고 이게 확실히 성사될지 불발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어가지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관찰을 할 예정이에요.
저도 그냥 늘 항상 하던 대로 하면 시장이 좋으면 뭐 수익 많이 날 테고 또 안 좋으면 최대한 지키면서 하면 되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방금 그게 마무리. <laughs>